팔십구 번 다음을 계산하시오. 어, 복소수 계산은 i를 문자처럼 계산을 하면 돼. 그러다가 i 제곱이 나오면 i 제곱을 마이너스 일로 바꿔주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i를 문자처럼 계산을 하면 되니까 여기는 괄호 앞에 플러스만 있기 때문에 괄호를 생략할 수 있지. 그래서 괄호를 생략하면 일 마이너스 i 이렇게 되겠다. 자, 이 번도 괄호 앞에 아무것도 없거나 플러스만 있기 때문에 괄호를 생략하고 계산을 해주면 되겠어요. 그럼 눈에 보이는 대로 계산을 하면 된다는 얘기지. 그래서 칠 마이너스 십 아이가 됩니다. 자, 삼 번은 전개가 필요하겠지. 그러면 사 플러스 삼 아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아이니까 이 플러스 팔 아이 이렇게 되겠지. 자, 사 번도 전개가 필요하죠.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 아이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 아이 이러면 되겠지. 그러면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i가 됩니다.